Do it, do it like me, do it 나를 따라 hey, kick it.
정재영이 오래 정재영 씨요?
도아님 오셨다고? 뻥치지 마. 아 진짜 오셨는데? 나 부캐로 질차대 있어가지고 매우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지. 지금 약간 입 가리고 계셔. 단발 이상한지만 봐드리면 돼요? 아 잠시만요. 비제이도 머리 붙이는데 쓰세요.
어때요?
이상하다기보다는 머리 긴 게 조금 더 이쁘신 것 같아요.
도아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도아님인가 진짜로 리얼로? 어, 아 진짜 도아님인데? 누나 팬이에요. 하윙. 무슨 일이고 이거. 아니야 근데 하필 왜 이럴 때 오셨어. 단발로 잘라서 혹시 어떤지 말 좀 해주실 수 있네. 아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일단은 제가 단발을 진짜 좋아하거든요? 나 단발 진짜 좋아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 나 설렌다. 와 탈락.
탈락이래!
도아님 안녕하세요. 뭐야, 진짜 도아님인데? 도아님!
저 어때요?
아, 아, 마이크 테스트. 하나, 둘, 셋, 넷.
저 어떤지 한 번만 말해주세요.
제가 진짜 근데 도아님 진짜 팬이거든요. 왜 자르셨어요? <laughs>
포듀 출신 남캠이래. 포듀 출신 남캠. 으아, 잘생겼다. 금방 충전했어요. 어, 뭐 열혈이야. 아, 미친. 아, 열혈이야.
와, 백 개! 누나 감사합니다. 원하는 거 있으세요?
열혈 <laughs> 정모도 하나요? <clears throat> 장난이고요. 성현님, 저 단발로 잘랐는데 말 좀 해주실 수 있나요?
태환아. 감사합니다. 백 개. 아, 네, 봐드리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.
누나 제 스타일이신데요. 그래. 누나 제 스타일이신데요. 아!
이제서야 내 반쪽을 찾았나봐. 찾았던 내 사랑, 내가 찾던 사람, 뜨겁게 안아주고 싶어.
또 지랄이다. 또 또 또! 안녕하세요.
나 이거 지금 잘못 보이는 거 아니에요, 여러분들?
도아 맞습니다.
저 잘못 보고 있는 거 아니죠?
아, 뭐 사인 한 장 해드려요?
도아님 별풍, 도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 단발로 잘랐는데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? 아, 알겠습니다. 왜냐면 진짜 저 비제이 하면서 여캠 분들한테 막 이렇게 사진 찍어달라고 한 적 없는데, 그때 시상식 때 제가 지금 도아님 진짜 팬이어가지고 진짜 사진 찍어달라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진짜 단발도 잘 어울리지 않을... 어, 어.
도아님 어서오세요. 진짜 도아님인가? 어디 사는 몇 살이에요? 오,
저 <laughs> 동대문 사는 서른한 살입니다.
하위? 에그타르트 보낸 거 먹었어. 동대문 사는 서른한 살?
뭐가
나는 인천 사는 스물두 살. 이모네. 나 인천 사는 스물두 살. 이모구만 이모.
이모 안녕하세요.
닥쳐! 마지막.
도아, 어서오세요.
알겠어. 도아님 어서오세요.
추천 절차 꼭꼭 부탁드려요.
비제이 가온입니다. 도아님은 어디 사는 몇 살이세요? 저 인천 사는 스물여섯 살인데.
이런 거 왜 이렇게 대답해주고 싶? 대답 한번 해볼까요? 저는 저는 스물두 살.
도아님! 진짜 도아님인데?
아, 아 들켰다. 아,
진짜 도아님인데? 개 이쁜데?
아 들켰다.
한 번만 봐주시고 보고 말해주실 수 있나요? 당연하죠. 누나 왜 이렇게 이뻐요, 근데?
아, 미치겠다.
누나 왜 이렇게 이뻐요?
아, 모르겠어요.
도아님 추천 감사합니다.
누나 저 누나 진짜 팬이에요. 저 유튜브 챙겨봐요, 누나.
어때요? 어때요?
누나 머리 너무 이뻐요. 누나 저 사인해주면 안 돼요? 아, <laughs> 너무 이쁜데? <laughs> 귀여운데? 도아 언니 너무나 귀엽다. 미쳤다고? 당연하지, 얘들아. 너네랑은 비교가 안 되지.
내 반쪽을 찾았나봐.